난 말이야, 교도관이 되기 전엔 사형수들은 뭐랄까? 아무것도 없는 독방에서 매일 피해자에 대한 속죄의 기도를 하면서 막 수도승처럼 지내는 줄 알았다? 근데 국민 세금으로 삼시세끼 따박따박 먹고 매일 빈둥빈둥 저 인간들을 보고 있으면 가끔 그런 생각이 들어. 치, 뭐 죽을 때까지 사형 집행 따윈 없을 거라면서 뻔뻔하게 자기가 저지른 죄도 뉘우치지 않고 매일 유유자적하게 살고 있는 저 모습을 피해자 가족들이 보면 얼마나 기가 막힐까? 야, 얼마나 분하고 원할까? 에휴.